안녕하세요, 파란나비입니다. 이천십육 년 한국의 사드 배치로 시작된 중국의 경제보복은 한국 경제에 많은 피해를 안긴 것은 물론 국민들에겐 반중 감정을 키우는 도화선이 됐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 진출 사업의 불확실성이 높아진 기업들의 탈중국 소식이 이어졌고 감정이 상한 국민들은 이를 반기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중국 투자를 늘리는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이들 기업은 공장 문을 닫아두는 한이 있더라도 진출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막대한 자본을 쏟아부었는데 이들은 바로 한국의 전기차 배터리 업체인 삼성 에스디아이와 lg화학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중국 시안과 텐진 그리고 난징에 각각 공장을 지은 삼성과 엘지를 비롯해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베이징에 합작회사를 둔 채 공장을 가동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드 보복 우려가 현실로 나타나면서 중국 정부가 한국산 배터리를 장착한 차량의 보조금 지급을 금지하자 이들 공장의 가동률은 이십 퍼센트 미만에 이르렀고 심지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공장 가동을 전면 중단하는 상황을 맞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기차 배터리 대신 대용량 전기 저장장치 생산 체제로 변화를 시도하며 버텨나갔지만 그럼에도 공장엔 계속해서 조단위 투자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중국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이 사라지는 시장을 염두에 둔 행보였는데 그날을 꿈꾸며 숨고르고 칼을 갈던 이들 기업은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본게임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는 소식입니다. 중국 정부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만든 전기 배터리 장착 차량 한 개 모델과 lg화학이 만든 전기 배터리를 장착한 둥펑르노 차량 네 개 모델에 대해 보조금 지급을 위한 형식 승인 단계를 통과시켰습니다. 보조금 지급 대상인 친환경차 목록에 포함되기 위해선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단계인데 사드 보복 이후 한국 기업들은 항상 제외되어 왔죠. 지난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형식 승인 소식이 있었지만 배터리를 독일로 가져가 조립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 삼성과 엘지의 형식 승인과는 다르다는 판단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형식 승인을 통과시켰다는 소식에 업계는 긍정신호로 여기며 기대에 찬 분위기입니다. 한편 중국 배터리 업체들은 한국의 배터리 시장을 개방하는 것은 이르다며 민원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지금껏 자국 산업을 보호해온 상황에서 미중 무역협상에서 개방 압력까지 더해지자 더 이상 자국 산업을 감싸주기엔 부담을 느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 기업들이 뺏기기 싫어하는 중국의 친환경 차량 시장은 세계 일 위의 시장입니다. 이 위부터 사 위인 미국과 일본 그리고 인도를 합친 수요보다 많다고 평가하는 만큼 결코 놓칠 수 없는 시장이죠. 이 시장에서 정부 지원을 등에 업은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가 한국을 제치고 업계 선두권으로 치고 나가긴 했지만 제재가 사라진다면 중국이 경계했던 기술력을 바탕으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오고 있는데 긴 시간 숨고르며 맷집을 키워온 한국 기업은 다가올 본게임에서 진검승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파란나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